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짹킴의 골프교실, 네, 잭킴입니다. 짹킴의 골프교실, 예, 오늘 벌써가 아니네. <laughs> 네, 2편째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저녁 시간대거든요. 제가 방금 또 레슨을 또 저녁에 한 세션을 하고 지금 밥을 먹으러 집에 또 잠시 들어왔다가 오늘 아까 레슨 하면서 또 했던 얘기들을 방송을 켜고 또 빨리빨리 기록으로 또 남겨놓고 또 소통을 또 해야 이게 자꾸 차곡차곡 자꾸 쌓일 것 같아서 <laughs> 네, 시간이 좀 급박하지만, 예, 또 이 방송을 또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이렇게 급하게나마 그래도 방송을 켜고 지금 시작한 거는 결국은 이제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꽤 중요한 거거든요. 결국은 우리가 골프를 이렇게 치면 자꾸 힘을 빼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하는데 힘을 빼라는 말은 굉장히 좀 광범위한 얘기죠. 그죠? 근데 세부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사실 하려고 하면 거의 책 한 권을 써도 <laughs> 다 설명을 못 할 수도 있어요. 그만큼 사실은 중요하고 또 중요하지만 그 내용을 깊이 또 파고 들어가 보면 굉장히 또 방대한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여러 가지 힘을 뺀다라는 거에 대한 그 디테일한 얘기들 중에 하나를 오늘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이제 상체라기보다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팔과 내 하체에 대한 이제 힘의 분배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통 힘이 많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이 팔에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것도 특히나 이 손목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을 거고, 그 상태로 얘를 펴거나 당기거나 하면은 무리가 가겠죠. 그죠? <laughs> 바로 느껴지죠. 그렇게 하면은 바로 엘보가 나빠지는 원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엘보에도 힘을 좀 풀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당연히 어깨도 힘이 빠져 있어야 되겠죠. 어깨도 힘을 주면은 이렇게 힘을 주고 공을 치려고 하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 팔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손목에, 엘보에, 어깨, 심지어 손가락에도 힘을 주지 말라고 하죠. 그죠? 그립을 잡을 때 너무 세게 잡으면 다른 부위에 힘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손가락을 살살 잡으라는 거예요. 이걸 너무 세게 꽉 잡으면 근육이 다 연결이 돼 있어서 같이 힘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연습을 오래 한 사람들은 보면 손가락을 좀 세게 잡아도 손목이나 또는 엘보를 좀 리드미컬하게 힘을 빼고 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그립을 조금 강하게 잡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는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손가락에도 힘을 많이 안 주는 게 좋아요. 기본적으로는. 안녕. 나 요거 골프 방송 조금만 할게. 그래서 팔에 힘을 이렇게 빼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빠진다, 그죠? 근데 왜 안 빠지겠어요? 결국은 내 팔의 힘으로 이 공을 때리려고 하는 건데, 왜 사람이 팔의 힘으로 자꾸 공을 때리려고 하냐면 팔을 쓰기가 더 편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팔을 우리가 씀에 있어 가지고 사람이 좀 더 정밀하게 쓸 수 있어요. 뭐 대비? 하체죠, 하체. 하체, 다리라고도 할 수 있고, 그죠? 다리의 힘을 쓰는 것보다 팔의 힘을 쓰는 게 더 내가 느낌이 더 잘 온다는 거지. 손을 더 정밀하게 잘 쓸 수 있다는 거죠. 인류가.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 회원님들한테도 제가 이 설명을 진짜 자주 하는데, 사람이 지구상에서 최상위 포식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지구력이라 그래요. 오래 달릴 수 있는 지구력. 동물들은 오래 달릴 수가 없어요. 사람만큼 오래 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천적들과의 대결에 있어 가지고 이 장점을 많이 활용해요. 오래 달려서 추격해 가지고 상대를 제압하거나 다른 동물들을, 또는 오래 달려서 도망가거나, 그죠. 순간 스피드나 힘이 더 센 동물은 지구상에 인간보다 천지죠. 많아요. 근데 인간만큼 오래 달릴 수 있는 동물은 흔치 않습니다. 네, 그래서 오래 달리는 거랑 그 다음에 이 투척을 하는 능력이죠. 창이라든지 돌이라든지 이거를 정확하게 던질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 그러거든요. 원숭이나 이런 애들이 IQ가 조금 높아지고 해도 뭔가를 던져서 이렇게 잘 못 맞춘대요. 그 정도로 이 사람은 투척 능력이 있는데, 근데 이 투척도 잘하려면, 그죠? 결국은 팔의 힘을 많이 쓰는 게 아니라 하체의 에너지를 많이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왜 하체를 잘 못 쓰냐면 하체는 둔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죠? 아까 말씀드렸잖아. 지구에서 최상위 포식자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지구력을 가지고 굉장히 오랫동안 달리고 해야 돼요. 그 다음에 평소에도 우리가 많이 걸어 다니죠. 그죠? 걸어 다니고 하면은 전부 하체가 에너지를 어마어마하게 사용하죠. 왜냐하면 내 몸을 다 지탱을 해야 되니까. 그 에너지가 굉장히 큰 에너지인데, 그 에너지를 사용할 때 내가 이 에너지를 써요 하고 내 하체가 내 머리에다가 신호를 보내나요? 안 보내죠. 보냈다가 큰일 나겠죠. 하루 종일 하체가 열심히 일하고 에너지를 쓰는데 그 에너지를 쓸 때마다 자꾸 내한테 신호를 주면 내 머리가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그죠? 근데 우리 팔은 어때요? 팔은 지금 제가 조금만 이렇게 흔들어도 흔드는 느낌이 확확 나요. 왜? 팔은 굉장히 우리가 민감하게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팔을 움직이면 굉장히 나한테 신호를 빨리 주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물구나무 서서 이렇게 걷는다고 생각하면은 일단 얼마 못 걷겠죠.
그죠? 하체 힘이 그만큼 세다는 거예요. 팔은 힘이 약해. 근데 그거를 물구나무 서면 내 팔에 오는 느낌이 엄청 강해지겠죠. 그죠? 힘이 없다는 것뿐만 아니라 팔은 이렇게 느낌이 잘 오는 거지. 그래서 사람이 자꾸 팔로 1차적으로 이 골프채를 휘두르려고 자꾸 하다 보니까 힘이 안 빠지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재밌는 얘기. 그렇게 해서 팔로 아무리 세게 쳐봐야 이 공이 멀리 날아가겠냐고요. 멀리 안 날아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억지 힘을 과도하게 써서 오히려 공이 더 정확하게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힘이 잘 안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원리를 좀 알게 되면 내가 이제 차근차근 어떤 길로 가야 될지 방향이 좀 잡히죠. 우리가 하체가 힘을 쓰는 방법은 사실은 그렇게 배우기가 그렇게 용이하지도 않아. 잘 안 느껴지기 때문에, 그죠? 근데 대신에 우리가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상체의 힘을 빼는 거는 빨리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체 힘으로 공을 멀리 치려고 하면 안 돼요. 상체 힘으로 아무리 멀리 쳐봐야 결국 하체를 올바로 쓰지 못하면 내가 원하는 베스트의 결과를 얻지 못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억지 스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일단 팔에 힘을 빼고 공이 맞든 안 맞든 치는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 그 다음에 하체로 힘을 쓰는 방법을 알고 하체를 써주면 있죠. 이제 게임이 끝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골프의 격언도 있잖아. 힘을 빼는데 3년 걸리고 다시 집어넣는데 3년 걸린다는 말을 하죠. 순서도 중요해요. 그럼 집어넣는 걸 먼저 배우면 되지. 그게 어렵다니까. 그러니까 먼저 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3년이나 걸려요? 3년 안 걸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당장이라도 방금 제가 여러분들께 드린 말씀을 이해하고 그걸 하려고 해보면, 그래서 느낌이 팍 오면 3년이 안 걸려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왜 3년이 걸린다고 얘기하느냐? 통상적으로 본인이 온갖 고생을 다 겪고 깨닫는 시간이 그 정도 걸린다 이 얘기거든요. 근데 말이 3년이지 제가 봐서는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이거 못 깨닫고 계속 공 치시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그래서 무조건 상체 힘을 빼고 일단 공을 쳐보세요. 멀리 안 날아가든 공이 잘 안 맞든 있죠. 무조건 빼고 쳐야 돼. 빼고 쳐야 하체의 움직임을 서서히 내가 인지하게 돼요. 그리고 하체 쓰는 법에 대해서 조금만 공부하게 되면 골프가 훨씬 더 쉽고 재밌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까지 하고 일단 방송을 마치고요. 제가 저녁을 먹고 또 오후 일정을 또 밤 일정을 봐야 돼서 일단 요 정도로 하고, 요거에 관련된 얘기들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앞으로 제 레슨에도 요런 내용이 또 앞으로도 나올 거고, 또 여기에 살을 좀 더 붙여서 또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요즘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걸리면 고생 많이 합니다. 바이.